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
일단 좀 AS를 좀 해드려야 될 게, 일단 그 배송지연 관련된 AS입니다.
고등어 장조림.
고등어 장조림이 엄청 많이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요.
네.
어제 것까지는 나갔고요. 네,
어제 거부터? 네.
어제까지 나갔고요. 목, 금, 토, 일 주문치를 합쳐서 월요일 날 배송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오.
네, 이 양반들도 이제 쉽게 말하면 송작가 TV한테 또 당한 거지.
얼마나 많이 주문하겠어.
해봐야 몇 개나 주문 오겠어.
<laughs>
그러다가 주문이 폭증하니까 갑자기 택배차가 어우 이거 이상 못 실어요 라고
어.
네, 마비돼 버렸어요.
마비돼 버린 거고, 그래서 부랴부랴 추가 택배 할 수 있는 이제 TO를 확보하는 과정 중에서 생긴 혼선입니다. 이럴 때 난 솔직히 조금 고소해.
음? 아, 왜 이렇게 심보가.
아니 이렇게 우리를 무시한 거잖아 결과적으로.
<laughs>
아 이거 갖다 팔아봐요 라고 던지시 툭 받은 걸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돈줄을 내드렸으니까, 네, 다음 상품에 있어서는 가격 재고 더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건대추는 정말 광고를 스팟으로 했는데 <laughs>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후루룩 다 나갔습니다.
100개밖에 안 됐으니까.
네. 그래서 월요일날 지금 말리고 있다 그랬잖아요.
네.
월요일날 출고가 될 건데, 이게 그 많은 분들이 제가 그 말실수를 해갖고 이거 다 팔리면 본부장이 이렇게 얘기해봐갖고 더 할 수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음?
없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더 이상, 네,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이제 더 이상 건대추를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헐.
예, 그렇다고 우리가 거기 가서 건대추를 뺏어올 수는 없잖아요.
호호.
<laughs> 물건이 없다는데.
네.
네.
그래서 비슷한데 딴 데 거 할 수 있지만 안 합니다. 저희는 뭐 이 농장이 워낙 이름이 있고 이 농장 제품이 그쪽 보은 대추 중에서도 특별하게 취급받는 거라서 한번 이제 시범적으로 이번에 해본 거니까 내년에는 건대추 이전에 생대추부터 할 수 있도록 어떤 그 좋은 선례를 남겼다라는 데서 만족하시고요. 다른 제품으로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의 신상은 짜잔!
드디어.
아우, 아우 무거워.
와.
그동안 기다리던 어우씨
아이고.
오.
엎었어.
또 사고 쳤네.
뭐 당연한 거지. 자, 이 순정농부쌀, 괴산 지역의 순정농부쌀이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일단 가격은요, 5만 원에 무배로 여러분한테 찾아갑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 가격을 가지고 이제 워낙 얘기들이 많으세요.
10kg.
네.
근데 이게 10kg 5만 원이라 비싸다 뭐 말씀하시고 포장 똑같은데 딴 데는 뭐 3만 원이더라 그럴 수 있는데요. 여기 이제 괴산 지역에서 나는 그 정미소에서 다 이 포대를 씁니다. 근데 어떤 거는 작년 쌀을 넣기도 하고요.
음.
유기농 아닌 것도 있고요. 일반 쌀도 하고 뭐 유기농이긴 한데 우리처럼 골든퀸 아닌 품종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러한 그 논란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여기 보이시죠? 네. 네, 너무나 익숙한 그 스티커.
잘 안 보여. 얼굴이 붙어 있습니다.
네, 송작가TV 시그니처인 네, 닥터송 스티커를 딱 붙였습니다.
왜요?
어?
왜요?
구분되시라고.
왜요?
원래는 여기 다 새길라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3만 포대를 주문을 해야 된대요, 봉지를.
아이고.
그래서 그건 너무 부담이 커갖고 이렇게 구겨지면 안 돼. 네, 구겨지면 안 되니까.
아, 정말.
네. 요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다른 쌀하고 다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낙동강 주변 쌀 아니죠.
아,
괴산 지역 주변에서 여기 다 청정구역인 거 아시죠, 여러분?
네.
네, 이쪽에서 난, 네,
낙동강 주변 쌀 아닙니다.
네.
예, 괴산, 저 산속에 있는 데서 저희 밭이나 논은 다 산속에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다 그 강물 아니고요. 수원지 저수지물 받아서 쓰는 유기농 골든퀸이고요. 솔직히 이거 다른 데서 6만 원씩 팝니다, 현재. 똑같은 거, 그 다른 농장에서.
아, 그 닥터송 스티커가 10,000원 할인 스티커였어?
그런 거지. 네. 그리고 끝나고 그냥 구겨버리시지 말고요.
아,
요거 이렇게 잘 떼면 떼지거든요, 요거. 요거 이렇게 떼져요. 네.
아,
떼갖고 재활용하셔도 됩니다.
어디다가 재요?
네.
어디다가 재활용을 하라는
<laughs> 어디다가?
찢었어.
얘기예요?
네?
찢어졌다.
어디다가?
백마기로 어디다 붙여, 그럼. 네.
<laughs>
그래서, 요렇게 가는데, 진짜 이거 다른 데 6만 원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거 이제 5만 원에 맞춘 게, 저희가 계약할 때만 하더라도, 그, 얘기 진행될 때만 하더라도, 예, 추곡 60만 석 추가 수매에 관한, 이게 지금 민주당이 진행하고 있는 이 법안이 아직 발의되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쌀값이 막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중 쌀값이 계속 다시 오르는 단계거든요. 근데 저희는 애초에 이제 잡은 가격 이걸로 갈 거고요. 여기서 가격이 오르던 내리든지 간에 요 가격 5만 원의 배송비 포함으로 여러분한테 보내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 비하면 거의 5,500원 정도가 싸진 거거든요. 근데 그만큼 지금 이제 이 농가에서 쌀에 대한 수요나 이런 것들이 조금 공급보다는 좀 넘치고 있다는 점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쌀을 판매하면서 예약 주문입니다. 왜냐면 오늘 주문하셔도 월요일 날 도정해가지고 월요일 오후에 내보낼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 출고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 첫 주문분이 여러분한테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예약 주문 먼저 하시는 300분 한정해 갖고 요게 국내산 찰수수거든요. 네. 그쪽 정미소에서 생산하는 제품인데 이 300개를 저희가 뺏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사은품으로 드리기로 했으니까 지금 빨리 열려져 있을 때 빨리 클릭을 하시면 요 300개를 추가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300개만 줘?
네, 단일
더 내놔? 없어요. 국내산이라.
300개 이거 우리 본부장님이 뺏어온 거고요.
네. 네. 거기 있는 거 탈탈 다 털어온 거예요.
예. 단일 품종인지 혼합미인지요? 라고 물어보셨네요.
단일 품종이죠, 당연히.
예, 단일 품종이고 그럼 품종이 뭔가요?
네. 유기농 골든 퀸이요.
예, 골든퀸입니다.
네.
예.
그래서 골든 퀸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건 유기농과 골든 퀸이 합쳐진 거라서 지금 국내에 생산되는 골든 퀸 종류 중에 가장 청정하고 우수한 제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 이후에 쿠키 영상으로 본부장의 베네핏 영상이 있습니다.
본부장의 거래술, 정미소 사장님을 어떻게 점점 먹어가지고 단가를 낮추고 선물을 받아내는지에 대한 과정이 담겨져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품종 유기농 골드퀸 3호입니다.
네.
예.
자, 리뷰 듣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몸보신 세트 사골 잡뼈 꼬리 구매하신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중3 짐승남을 키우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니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던 차에 몸보신 세트 세일 광고를 보고 사태와 함께 얼른 구매했어요.
어떻게 찢어졌어, 이씨.
아이고, 본인 얼굴을.
저 액막이 해버리고 싶다.
살살 잘 뜯어주세요. 네, 스티커가 좀 얇네요. 네.
정말 액막이 하고 싶다. 액 그 자체예요.
아씨, 어떡하지?
자, 사골에 구멍이 날 정도로 끓여 먹습니다.
어우.
엄마 생각이 많이 났어요.
오.
누린내 하나 없이 깔끔하고 뽀얀 국물이 우러났습니다. 사태는 어찌나 부드러운지 먹으면 그냥 사라집니다. 우리 아들은 첫날부터 끼니 때마다 맛있다며 한 대접씩 싹싹 비웁니다. 반찬 걱정 없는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송작가TV 가족 모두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세요 하셨어요.
아유, 중3, 예.
한상 차림 사진도 보내주셨어요.
중3 짐승 키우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난 세상에 엄마가
예.
네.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때 사골 끓이면 그게 그렇게 무서웠거든.
엄마 그 끓여놓고 어디 간다고?
끓여놓고 동남아 갔다 오시거든.
<laughs>
그러면 계속 물만 부어갖고 3박 4일 동안을
계속 끓이지.
네.
사골, 이게 냉장고에 보면 파하고 썰은 김치만 몽땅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엄마가 되게 친절하다. 그런 것도 다 해놓고 가지고.
그러네요.
지금 광고하시는 거 맞죠?
예, 사골을.
그렇지.
아유, 그냥 애 그 자체 아주 그냥 막아버리고 싶어.
네. 아주 사골에 대한 무서운 기억이 있었는데
네.
맛있다.
요즘 부모님들은 안 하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전 방치당했어요. 아동학대 당한 겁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부모를 학대한 거라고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어머니께.
본인이? 예.
어머니 이 방송 보시면 어떡해.
그 얘기 또 하신다고 강소마님께서 그만하라고 하십니다. 네.
<laughs>
정말 이 정도면 어머님이 학대를 당하고 계신 겁니다.
<laughs>
<laughs> 송 작가님으로부터 평생. 예.
그리고 감주 리뷰 보겠습니다. 문하나 변하나가 맛있게 드시는 걸 보고 아버지 기일이 있어서 얼른 시켰어요. 호박 감주 맛도 궁금해서요. 오자마자 꽝꽝 얼린 감주를 김치 냉장고에 넣어놓고 호박 감주를 따뜻한 물에 녹여서 엄마랑 마셨는데요. 와, very good이네요. 엄마도 맛있다고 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방금 침 고이셨죠?
네.
<laughs>
<laughs> 나 그리고 자꾸 그지 같은 생각이 들어. 이때쯤 되면 한 잔 좀 주시지 않을까? <laughs>
야, 좀 걷어, 야, 남은 거 있니? 한 잔 걷어서 드려라, 야. 두 병 찌끄레기 남은 거 있잖아. 그거라도 걷어서 드려라, 야. 오늘 어차피 재활용도 치워야 되는데.
와.
정말 제가 구질구질하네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
너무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왜 수류탄 오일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해서 빨리 매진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저희 몰에서 판매하는 세럼이나 아이크림도 같이 사는 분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제가 저 수류탄 저 바를 때 어떤 식으로 바르냐면은, 예, 꿀팁, 꿀팁.
네, 꿀팁, 꿀팁.
그것만 바르는 게 좀 아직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그거랑 그다음에 세럼이나 에센스 같은 거를 섞어서 같이 바르세요.
세럼 에센스 한 방울.
손에다 이렇게 섞는 거야?
같이 그냥 섞어서 반반이요.
이렇게? 비율은? 아, 1대1대1로?
왜냐하면, 제가 팁을 드릴게요.
네.
아침에 혹시 저처럼 풀 메이크업, 메이크업을 하고 회사나 어디 딴 데 가셔야 되는 분들은 사실 그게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을 정말 한 방울씩 해가지고 한 3방울 정도만 쓰세요. 진짜 조금만 쓰시고, 그다음에 저녁 때 이제 다 씻고 나서 저녁에는 좀 올리하게 쓰세요. 근데 그때는 조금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할 수 있으니까 그때 에센스나 세럼하고 섞어가지고 듬뿍듬뿍, 예, 굴려주면서 흡수시켜 주시면은 그거 되게 좋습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야.
예. 구무이 티비님께서 저도 그렇게 발랐어요. 그쵸?
그린나라님이 이쯤 되면 한 잔 주란다, 야.
작가님 드세요.
네. 아니, 나.
죄송해요. 구질구질하죠, 제가. 근데 너무 맛있단 말이야.
이거 우리 국장님 드시겠어요?
리뷰 읽어주세요.
네.
네.
그러면 아이크림 리뷰 볼게요.
미백 주름 기능성 인정받은 제품이라 구매했습니다. 일단 향이 산뜻해요. 건조한 계절이라 확실히 푸석하고 주름이 짙어져서 고민 중에 송작가TV를 믿고 구매했어요. 사실 아이크림을 잘 안 써왔는데요. 왜냐면 눈 주위에 기능성 제품 사용하면 눈과 피부가 얇아서 그런지 눈이 맵고 충혈될 것 같은 그런 불편한 느낌이 있어왔고 또 입 주변 팔자주름에 바르면 입안에서 화장품 맛이 도는 저는 그런 피부였거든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많은 양을 바르지 않았어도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눈가에 발랐는데 그런 느낌이 없고 눈이 편안했고 산뜻해요. 꾸준히 열심히 바르려고요 하셨어요. 저희 제품의 공통점은 어떤 피부에나 잘 맞는다는 좀 순한 제품이에요.
순한 제품이요.
그 이유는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이죠. 네.
네, 항상 그런 것만 가지고 오시죠. 우리 신뢰의 본부장님께서.
네, 워낙 까다로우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일단 송 작가님이 가져온 이거 써봐 이런 거는 잘 안 쓰는데 우리 둘 다.
<laughs> 의심의
이씨.
<laughs> 의심의 눈초리로.
눈초리로.
근데 본부장님이 두 분 아나운서님 이거 저희가 그러면
인간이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 써요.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쓰거든요.
<laughs>
<laughs> 저희도 사실은 그렇습니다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요.
예. 네.
네.